네.
네.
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MACKINNON 공격수 김동빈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맨날 지다가 마지막 1라운드 마지막인가? 2라운드 처음 경기인데 꼭 이기자는 마인드로 시작을 했고 그래서 좀 이겼던 것 같아요. 저희 MACKINNON 최저 인원이었는데 그래서 더 간절했던 것 같아요. 인원이 없으니까 더 열심히 뛰자, 조금 더 뛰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조금 더 평소보다 합이 더 잘 맞았던 것 같습니다. 일단 우리 감독님의 열정과 목소리가 있었고 그리고 뭐 팀원들 목소리 그런 것들이 다 한몫하지 않았나 싶습니다. 1라운드 때는 거의 이제 조금이라도 저희가 뭐 1점, 2점 벌어지면은 좀 포기하는 경향이 있었는데 1, 2점 떨어지더라도 좀 바짝 추격하는 그런 마인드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2라운드도 또 그런 마음으로 다 같이 임할 것 같아요. 저요, 저 3년 반? 네, 정도 했습니다. 어떤 계기? 그 친구가 이제 하키 하는데 같이 하자고 해가지고 하게 됐고 그때 로켓츠 ambassador 뽑아가지고 자연스럽게 하키를 좀 쉽게 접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 일단 뭐 러닝 이런 거랑 다르게 언제 어디서든 하기 쉽지 않은 운동이기 때문에 그래서 더 도파민이 다른 운동에 비해서 심한 것 같고 그래서 계속 그걸 쫓다 보니까 3년 반이 된 것 같습니다. 건강하게 하고 싶다는 마음이 제일 크고 그거 쫓다 보면은 지금 3년 반이니까 다음에는 30년 반 뒤에 또 이런 인터뷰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MACKINNON 팀 사랑해.